4주차 밭에 찾아왔습니다. 근데 갓이 이제 올라와서 갓 모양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갓 모양이네요. 젓갓, 빨간색 갓을 얘기하죠. 이렇게 쭉 이런 식으로 쭉 갓이 쫙 이렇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돌밭에서 나름대로 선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갓이 이제 갓을 김치 담을 때 양념으로 버무려서 같이 속에 넣으면 또 김치의 맛이 좋아진다고 우리 집사람이 그리고 우리 아들이 갓을 꼭 심어달라고 부탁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저기 상추로 한번 가볼게요. 상추. 여기도 갓이 무더기로 올라와 있습니다. 자, 상추는 어떨까? 상추. 상추가 생각보다 잘 안 자라네요. 상추는 생각보다 잘 안 자라는데, 대박입니다. 아직까지는 뽑아 먹어야 될 상황은 아닌데, 그래도 상추가 올라오고 있다는 거 한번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상추. 자, 상추. 그 다음에 쫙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야, 보세요. 이 쪽파가 쭉 이렇게 올라와 있고, 그 다음에 무도 이제는 무 형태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뽑아서 솎아서 좀 밥을 비벼 먹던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배추, 이야, 이제는 뭐 진짜 배추 밭입니다. 배추 쫙 이렇게 있는데, 한 바퀴 돌면서 한번 상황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이게 우리가 얘기하는 쪽파, 쪽파인데 쪽파가 장관입니다. 장관. 야, 진짜 막 다음 주나 그 다음 주 정도는 좀 잘라 가지고 파전을 해 먹어도 될 정도로 거의 안 나온 곳이 없을 정도로 다 올라왔습니다. 많이 컸죠? 많이 컸습니다. 그래서 완전 쫙 쭉 보면, 야, 이게 막, 참, 이 키우는 재미도 솔솔한 것 같습니다.
쪽파가 이렇게 아주 탐스럽게 이렇게 쪽파가 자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좀 어리고 작고 이랬던 무입니다. 이 무가 이렇게 쫙 이렇게 쭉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쪽에는 좀 크네요. 저쪽에는 좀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가 생각보다 빈 곳이 한 군데씩 있는데 솎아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데는 무가 한 곳에서 막 뭐 몇 개가 나와 있는지 모르겠네요. 한 네다섯 개가 같이 나가지고 솎아내지 않으면 안 될 것 같고, 요거 전에도 가서 봤는데 아주 싱싱하게 자라고 있는 무더기. 그 다음에 쭉 자라고, 이 싹이 안 나오는 데는 뭐 어떤 이유가 있겠지만 싹이 안 나오는 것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자, 무가 이제 뿌리를 좀 있으면 나올 것 같아요. 뿌리가 이렇게 해서 쭉 이렇게 갑니다. 자, 저기 이쪽은 무가 크네요. 무가 큽니다. 무 뿌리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뿌리가 어디 보자. 뿌리가 찾아보기가 좀 힘듭니다, 아직은. <laughs> 자, 그 다음에 배추. 그렇게요. 속썩였던 배추가 이렇게. 야, 이제 진짜 배추 모양을 갖춰서 빈 공실이 없을 정도로 쭉 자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쭉 자라고, 많이 컸네요, 진짜. 배추. 벌레도 거의 먹은 게 없을 정도로 아주 먹어도 아주 조금 먹었고, 이렇게 쭉 배추가 있습니다. 이렇게 쭉 가는데, 이쪽도 이 중간에는 상당히 큰 부분이 있습니다. 요거는 어떻게 해서 이렇게 크는지 거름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이쪽은 완전 다 초대박입니다. 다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야. 자, 이제 진짜 대박으로 갑니다. 비교 한번 해보드릴게요. 이쪽 것과 저쪽 거. 그때 이게 벌레 먹어서 다 죽어가던 게, 그래도 얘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끝까지 잘 자라야 될 텐데. 자, 비교하겠습니다.
벌레가 먹는데 어떡하지?
이쪽이 저희가 키우고 있는 배추고, 짠! 이쪽이 처제네 배추입니다. 배추가 이제는 가까이에서는 찍어질 수가 없는, 카메라에 담을 수 없는 크기입니다. 이야, 보십시오. 이제는 뭐 꽉 차가지고, 여기 보세요. 여기가 제일 큰데 배추가 어떻게, 정말 이거 멀리서 찍어야지 담을 수 있을 정도의 배추. 이야, 금방 성장합니다. 진짜 묶어야 될 정도, 그런 배추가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처제네 무도, 오, 자라네요. 예, 무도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자, 하나 뽑아서 무가 밑에 있는지 한번 보고 싶지만 처제가 그것을 알면 굉장히 싫어할 테고, 한번 속을 한번 내려다 보겠습니다. 이 참 보기 힘드네요. 무를 아직까지는 보기가 힘든 그런 상태입니다. 아주 무가 보기 힘들지만 무 뿌리를 내리려고 하고 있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쭉 전경. 저기 또 셋째를 기르는 마음으로 우리 아내가 무엇인가를 이렇게 보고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에도 봤던 처제네 쪽파, 아직은 성장이 조금은 부족한 것 같지만 다 올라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어디서 또 캐와서 심은 것 같아요. 이 뭔지 쪽파 종류인 것 같기도 한데, 그죠? 최근에 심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것은 무 좀 아직은 성장이 조금 부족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돼지감자. 돼지감자 크면은 사람 키만큼 크니까. 자, 그리고 늘 제일 저의 중심이 되는, 그리고 가장 관심의 대상이 되는 영양가 없는 땅에서 자라고 있는 배추. 예, 짜자잔.
그래도 살아는 있습니다. 성장은 조금 더딘데요. 확실히 영양이 있고 없고 그 차이가 큰 것 같습니다. 여기는 거의 힘들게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자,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근데 여기는 전구지인데요. 전구지에 싹이, 여기 이 전구지 싹이 하나 탁 나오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지금 아직까지 나오지 않는데, 짐승의 발자국 같은 게 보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렇지만은 아직까지는 전구지의 흔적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아내가 마지막에 늦게 심은 무, 이거는 일렬로 쭉 이렇게 심었거든요. 이렇게. 아직 요거는 자라려면 아직 멀었네요. 한 2, 3주 좀 늦게 심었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도 아주 좀 늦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게 여기는 갓 종류입니다. 갓. 이것은 청갓으로 알고 있는데, 청갓을 이렇게 심었는데 아직은 조금 작고 한 2주 정도는 지나야 형체를 알아볼 수 있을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또 도전 5주 지난 후에 전체적인 상황을 보고 드립니다. 저기 상추가 하나 보입니다. 상추. 저거는 요것만 단독으로 이렇게 딱 불거져 나왔네요. 이것은 한 다음 주는 뜯어먹어도 될 정도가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고 이상 마치겠습니다. 여보 화이팅! 우리 이거 다 섞기는 힘들 텐데
막 엉켜 있잖아, 이게. 응? 어떡하냐, 이거 뭐야?
하나만 뽑아봐.
응? 응. 뭐, 어떤 걸 뽑아야 될지 모르겠는데? 응?
그냥 그 중에서 하나 제일 보이는 거 하나 뽑아.
어?
그 중에서 제일 뽑기 쉬운 걸로 하나 뽑아.
이걸 뽑아야 돼. 꼬여도 있는.
이거 데쳐갖고 씻어가지고 밥 비벼 먹으면 나물, 아 맞다, 비빔밥 해 먹으면 되겠다.
이거 비닐이가 지금 이게 너무, 아이고, 이 떨어뜨려서 심어야 되는데 너무 그냥,
아니, 한 쪽에 세네 개를 심어서 그래.
아, 이건 중간에 뽑아줘야 되는데 어떡하냐.
괜찮아. 하나 뽑으면 다른 게 자라겠지.
벌써 무가 됐어.
이야, 에이, 무슨 무가 돼. 그러다 뽑다가 다른 거 다칠 수 있으니까.
아, 그래서 뭐. 국순 집사님은 한 개만 놔둬놓고 다 뽑아야 된다는데.
그러니까 다음 주에 또 뽑으면 되지.
상태 안 좋은 건 뽑아.
됐어, 그 정도만 뽑아. 너무 많이 뽑아갖고 또 뿌리 내리고 있는데 흔들려 가지고 또 다칠 수도 있으니까.
아이, 얘네들은 여보, 얘네들이 얼마나 저들이 스스로 잘 자라는지. 심사숙고를 해가지고
이거 참기름하고 들기름하고 섞인 기름을 넣고 고추장 한 숟갈 넣고 송송송 썰어갖고 비벼 먹으면 맛있을까 없을까?
맛있지.
정답입니다. 다행히 어제 비가 왔는데 상추가 이게 까만 비닐에 가려서 잘 못 자라는 것 같아서 주변을 좀 이렇게 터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터주면 잘 자라지 않을까. 다치지 않게 조심해서 풀만 쏙 뽑아줘야지.
커피 가루를 밭 주변에 이렇게 뿌려 놓으면 뭐 벌레가 안 들어온다고 해서 한번 해봅니다.
그러니까 와우.
무 섞은 거 집사람이 김치에 담았는데 첫 수확 먹네요.